위치한 작은 분식점입니다.
이쪽.
절이고 할 때는
국내산 재료를 사용하고 조미료를 쓰지 않는다는 반가운 문구. 그런데 또 하나의 문구가 눈에 띕니다.
지금 보니까 음식이 음. 세상을 바꾼다. 저게 무슨 이야기입니까?
제가 세상을 바꿀 아, 음식을 잘 골라 먹어야 되겠다는 우리 걸로 그런 음식으로 먹자는 의미였는데 생이 시금치는 제가 농사지은 거예요.
농사 지은 거?
직접이요? 네, 저희 동생이 농사지은 거예요.
어.
어머.
저거는 그럼 단무지는
생협이죠.
소금은 그러면
밥 할 때는 생협 쓰고요.
예,
김치 그거 할 때만 그냥 막소금 써요. 저.
막소금이라 그러면 어디 천일염 말씀을 하십니까?
네, 천일염 왕소금이에요.
음, 꼭 먹어야 된다.
그렇다면 맛은 어떨까? 주문한 김밥이 나왔습니다.
들어갑니다.
먼저 김밥의 상태부터 살펴봅니다. 김밥의 크기나 들어간 재료의 종류는 일반 김밥과 특별히 달라 보이진 않습니다. 한 입씩 맛을 보는 검증단. 김밥 한 조각이지만 재료의 맛 하나하나를 음미해봅니다.
저 깔끔한데요.
일부 이렇게 좀 싼 김밥집은 카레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냥 거칠고 구멍 많이 나 있고 조밀도가 훨씬 떨어지고 집에서 쓰는 김 그대로 쓰셨네요.
보통 우리가 먹는 건 전부 발색제가 들어간 시뻘건 힘이 많은데 얘가 이제 지금 자연의 상태잖아요. 한 입 딱 먹으면서 느껴지는 게 정말 건강, 정성. 이 표현 두 개가 진짜 머릿속을 계속 씹어 먹으면서 삼키면서까지 그 생각이 막 머릿속에 맴돌면서 돈을 주고 사서 먹을 수 있는 김밥 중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김밥을 만드는 사람도 있구나 하는 게 저는 굉장히 큰 감동으로 느껴졌어요.
양심껏 질 좋은 재료만 넣어 만든 김밥.
섞어서 그냥 이제 기본적인 향만 내는 느낌인데
검증단은 그런 주인의 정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.
음.
김밥에 들어가는 밥들이 대부분 이렇게 막 떡이 되는 경우, 이 집은 밥이 전체적으로 잘 조화롭게 뭉쳐 있는데 문제는 감 잡기가 상당히 힘들어서 그래요.
간이 약간 슴슴한 건 사실이긴 한데 간이 강하면 양념 맛으로 음식을 먹게 되는 데 비해서 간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식재료 자체의 맛을 조금 강하게 즐길 수 있었거든요.
가능하면은 자기가 구할 수 있는 거는 자기 손으로 재배를 할 수 있으면 재배를 하고, 아니면은 친환경 농산물, 유기농 농산물을 이렇게 구해서 쓰겠다. 음식이 세상을 바꿀 수도 있다. 이런 확신을 하고 있는 분이거든요.